신호대기 정차시 때, 잠깐 잠깐 정차시 때, 어, 드라이브에 놓냐, shift 레버를, 아니면 파킹에 놓냐, N에다 놓냐, 어, 이것도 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. 지금 이와 같이 우리가 그 드라이브를, 예, 이렇게 되면, 이건 이제 일 단 클러치 디스크 아니에요. 예? 예, 보여드리려고 해드리는 것이지. 자, 보세요. 자, 우리가 그 드라이브 이렇게 되면 딱 달라붙었어. 또 빼면 한 번 더, 또 드라이브하면 한 번 더, 또 빼면 한 번 더, 이렇게 먹죠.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? 상대적으로, 예, 삼 단, 사 단, 오 단보다, 육 단보다, 고단보다 일 단이 두 배, 세 배 일을 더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죠. 그렇게 되면 결국은 유압이 조금씩 조금씩 세게 되고 에어를 시킨다고 드라이브했다, 알렸다, 이런, 이런, 예, 이렇게 되면 더 증폭이 되겠죠.